오늘은 최근 이 년 동안 서울을 제치고 전국 땅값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한 지역, 바로 용인 처인구에 들어서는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처럼 땅값이 가파르게 오르는 이유는 바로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이곳 처인구에 들어서기 때문인데요. 현재 SK하이닉스 생산 라인은 착공에 돌입을 했고 삼성 반도체도 내년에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처인구 일대의 집값 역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용인 힐스테이트 마크밸리는요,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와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한 단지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최대 수혜 단지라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용인 처인구 e편한세상 한숲시티와 함께 브랜드타운으로 형성될 아파트로 남사 아곡지구 칠 블럭에 위치, 총 일곱 개 동 육백육십 세대 규모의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인 단지입니다. 앞으로 판교 강남을 잇는 경강선 연장과 동탄, 성남, 수서를 잇는 반도체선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 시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그리고 추가로 천오백만 원, 총 이천오백만 원의 투자금으로 전매도 가능하고 향후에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는 부동산 일 등 투자처 용인 힐스테이트 마크밸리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